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황제는 군림하고 씨이오는 섬긴다. 황제는 통치자이지만 씨이오는 동반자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이 말은 누가 했냐면 아, 아, 미국의 이 전신전화 회사 이 회장인 로버트 그린리프가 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 속에는 오늘날 어떤 사람이 참된 지도자로 인정을 받는가라는 것입니다. 이 그린리프는 이 무엇보다도 섬기는 리더십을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섬기는 리더십의 핵심은 다른 사람을 섬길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이 나라의 화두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시대의 화두가 무엇일까요? 저는 섬김의 리더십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은 높아지기를 원하고 섬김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나라는 특별히 장유유서의 민족이요, 서열의식이 많은 나라입니다. 한국인의 의식 구조 속에는 자기도 모르게 뿌리 깊이 서열의식이 있습니다. 회사에 취직을 하면 대학의 학번을 묻습니다. 그리고 같은 학번이라도 재수를 했으면 몇 살이냐 나이를 묻습니다. 같은 달이라도 날짜를 계산해서 꼭 서열을 매기려고 하는 것이죠. 이 목사님들도 학교를 언제 나왔냐, 몇 기수냐, 몇 기에 공부를 했냐, 신학교 기수를 따지면서 아래 기수이면 이 아랫사람 취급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나이 들어서 신학을 하신 분들이 이, 아니, 그런 기수를 따지면 아, 좀 속상해하시고 기분 나빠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국인의 의식 속에는 어, 자기도 모르게 나를 형님으로 부르게 라는 이런 서열 의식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런 권위주의를 버리고 섬기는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보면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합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즉 삼십삼 년의 인생애 속에 공생애를 마감하시고 이제는 자신이 십자가를 지고 죽게 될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런 내용을 깨닫지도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했습니다. 자신들은 지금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을 기대하고 있는데 웬 죽음을 말씀을 하시는지 전혀 생각의 가치가 다른 정반대의 지금 말씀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도저히 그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보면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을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 사람의 끝이 되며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공생애 주 활동 무대인 가버나움에 이르시고 집에 들어가셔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길에서 올 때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었냐라고 물으셨어요. 그때 제자들이 아무 말도 못하고 잠잠했습니다. 유구무언이죠. 열두 제자들이 길에서 토론한 것은 서로 누가 크냐라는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새 번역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서로 다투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서로 이렇게 좋은 의도에서 토론을 했을 겁니다. 많이 주고 오고 가고 그러다가 격론이 되고 나중에 어떻게 되었다고요? 서로 다투게 되었다. 싸웠다. 예루살렘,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죽으실 것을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왕이 될 것이다. 이제 예수님 왕이 되면 우리는 개국공신이 되고 우리는 나라의 주요 요직을 맡아야 할 터인데 내가 먼저 총리가 되어야 한다. 농공행상을 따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구원해야 할 교회에서 만약에 성도들이 서로 높아지려고 하고 자존심을 내세우고 다투는 또 급기야는 싸우는 행동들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제자들과 같은 행동입니다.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겠습니까? 본인은 십자가를 지러 올라가시는데 조금이라도 십분의 일이라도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제자들이었다면 그렇게 할 수 없었을 텐데, 답답하신 주님께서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제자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아주시며 말씀을 하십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고 섬기는 자는 천국에서 높아지리라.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한 것이니라. 엄격하게 말하면 유대도 우리의 동양 문화권에 속합니다. 그래서 어린 사람이, 젊은 사람이 연장자를 영접하는 것, 그것이 당연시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전통적인 사고 구조를 깨트려 버리시고 뒤집어 엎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어린아이가 누구일까요? 성경의 이 원어로 보면 미크론이라고 하는데, 이 미크론이라는 말은 이 공동체 안에서 연약한 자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새가족이라든지 또는 어린 신자가 미크론이겠죠. 또 사회 속에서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한 사람들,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육체적으로 병들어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 그러니까 이 연약한 사람들을 미크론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천국에서는 이던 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께서는 귀하고 소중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겨서 그들을 구원해내라. 그러면 그런 자가 천국에서 큰 자로 인정을 받으리라 라고 오늘 주님이 교훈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 또 세리와 창기들이 주님과 함께하는 것, 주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를 한번 영접해 보십시오. 약한 자를 한번 구원해 보십시오. 어떤 분의 간증을 들었는데 그 목사님이 굉장히 큰 교회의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수많은 돈을 들여서 학생 학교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꿈속에 천국을 갔는데 으리으리한 집들을 지나고 아, 기대가 있었답니다. 내 집은 내가 이렇게 많은 일을 했으니. 그랬더니 자기 집으로 갔는데 너무 초라하더라는 거예요. 초가집 같은 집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걸 들어갔더니 상장이라고 하나 딱 걸려 있는데 자기가 청소년 시절에 추위에 떨고 있던 한 사람에게 옷을 벗어서 이렇게 걸쳐 주었던 그 내용이 상장 그리고 걸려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어린 자, 약한 자를 얼마나 소중하게 보시는지 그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그러한 자들을 천국에서 가장 높은 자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한 학교의 이 교훈이 크고자 하거든 남을 섬기라라는 교훈이 있는 학교가 있습니다. 그 학교는 이 배재 고등학교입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미국 감리교회 목사님인 아펜젤러 목사님과 장로교회 목사님인 언더우드 목사님이 함께 인천항에 입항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정세가 불안정해서 이 아펜젤러 목사님은 사모님과 함께 사월 십삼일 미국으로, 아니 일본으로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한국어 공부를 하시다가 다시 유월 이십일일 날 한 달 반여 동안 일본에 있다가 다시 인천항으로 들어와서 한 달 전에 들어왔던 스크랜턴 여사, 아, 제가 몇 주 전에 스크랜턴 여사에 대해서 말, 한번 말씀을 나눴죠. 스크랜턴 여사, 여의사의 가정에 방 두 칸을 빌려서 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교실을 만들고 아, 이겸나 그리고 고영필이라는 두 학생을 가르친 것이 배재학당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배재학당, 배재고등학교 설립자인 이 아펜젤러 목사님은 이 학당훈, 급훈, 학훈 그러지 않습니까? 사훈 이런 게 있는데 학당훈을 아, 정하기를 크고자 하거든 남을 섬기라라고 정했습니다. 그래서 학당훈을 이 아펜젤러 목사님이 시작한 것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으로 교훈을 삼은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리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 말씀을 학당훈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사학이 일본으로 출발합니다. 이 사학의 출발, 이 배재학당에서 아이들을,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진정으로 크고자 하는 사람은 남을 섬겨야 한다라는 이 가르침으로 우리 민족의 일꾼들이 배출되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 사람들이 배재학당 출신들이 이승만, 서재필, 윤치호, 소설가 나도양, 국어학자 주시경, 또 시인 김소월 등 위대한 인물들이 이 배재학당을 통해서 배출되고 나라의 일꾼들이 되었습니다. 아펜젤러 목사님이 설립한 이 목 비전, 목사님의 비전, 크고자 하거든 남을 섬기라, 이 교훈으로 자라난 사람들, 그들이 우리나라를 이끌었던 민족의 지도자들이 되었습니다. 내비게이터 선교회의 이 유명한 지도자 한 사람인 론센이라는 사람이 젊은 사람을, 청년을 대상으로 제자 훈련을 시켰습니다. 이 젊은이가 제자 훈련을 받으면서, 선생님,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종이 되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론센이가 젊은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모르네. 그러나 다른 사람이 자네를 종 취급할 때 자네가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 그것을 보면 알 수 있다네. 만약에 그들이 자네를 종 취급했는데 너가 나를 무시해? 나를 종 취급해? 그러고 화를 내면 자네는 아직 종이 되지 못한 거야. 그러나 남이 나를 무시하고 종 취급할 때도 자신을 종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자네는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된 것이라네 라고 말을 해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들이 나를 종처럼 여겨도 화를 내지 않고 섬길 수 있다. 자존심 상해도 얼굴색 변하지 않고 섬길 수 있다. 그런다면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의 풍조가 누가 더 대접을 받을 것인가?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갈 것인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공통 관심사입니다. 누가 더 월급을 많이 받는가? 누가 권력을 더 크게 세게 가지고 있는가? 누가 더 큰 집에 사는가? 누가 더 좋은 차, 자동차, 멋진 옷을 입고 사는가? 이게 세상적인 관심입니다. 이 관심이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고 비교의식이 나를 불만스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대적하신다라는 표현은 군사가, 군대가 적을 대하고 배치하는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전쟁 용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마치 군사를 배치해서 전쟁을 통해 파멸시키듯이 파멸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겸손한 사람에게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은 우리 신앙인들이 갖춰야 할 신앙의 덕목이 첫 번째도 무엇이냐? 제자들이 물어봤을 때 겸손이다. 그러면 두 번째 덕목은 무엇입니까? 그때도 겸손이다. 그럼 세 번째 신앙인의 덕목이 무엇입니까? 그래도 역시 겸손이다 라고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조선시대 중엽에 이성구라는 유명한 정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일찍 관직에서 물러나 아, 아, 고향에 내려가서 후학들을 양성을 하셨는데, 어느 날 이 개울가에 나와서 이 이성구라는 이 정승이 낚시를 하고 있는데 젊은 선비가 여기를 와가지고 이성구를 바라보면서 여보게 늙은이, 음, 나를 업어 개울을 좀 건너주게나 이랬더니 이성구가 아무 말도 대답을 않고 이렇게 있으니까 이 젊은이가 화를 버럭 냈습니다. 젊은 선비자가, 선비가 양반이, 상놈이 양반 말을 무시하는가? 그래서 막 소리를 버럭버럭 죽일 놈 살릴 놈 막 화를 냈어요. 그랬더니 이성구 대감이 젊은 선비를 빤히 쳐다보다가 저벅저벅 가서 개울을 그를 업어서 건네 주었습니다. 고함을 치고 소리를 쳐도 아무 조금도 두려워하는 기색도 없이 의연하게 그를 업어다가 주는 노인의 태도에 이 젊은 선비가 의아해했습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물었더니 그가 바로 이성구 영의정 대감이었다라는 것을 알고 그 앞에 가서 무릎 꿇고 백배사죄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음의 여유가 있는 사람은 어떠한 굴욕적인 상황에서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부자는 남들이 아무리 가난하다고 해도 화를 내지 않습니다. 왜냐? 실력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겸손한 사람, 마음이 정말 겸손한 사람은 모욕을 주고 어, 자기를 무시해도 화를 내지 않습니다. 잘 견디고 섬겨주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은 높아지는 것, 그거 자체가 틀렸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면 높아지는 것, 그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들이 사회 각처에서 높아지고 인정받는 지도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분야에서 최고가 되고 훌륭한 지도자가 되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되고 복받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잘 되면 잘 될수록 겸손한 자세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종의 형체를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떻게 해주셨다고 하십니까? 죽기까지 낮아지심으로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모든 사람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성공하고 나면 마음이 우쭐하고 교만해집니다. 그러면 머지않아 실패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실패했을 때보다 성공했을 때가 더 위험한 것입니다. 이 점을 명심하고 항상 겸손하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해서 하나님 주신 축복이 계속 지속되고 성공의 길로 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면 내 마음도 평안하고 기쁨이 넘칩니다. 그런 가족 구성원들이 있으면 그 가족들이 모였을 때 마음이 기쁘고 평안한 것입니다. 이번 추석 명절 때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어떤 가정은 말 한마디, 모가난 말 한마디로 인해서 속상하고 얼굴 붉히는 가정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겸손하고 사랑으로 섬겨줄 때, 참아주고 인내할 때 그 가정이 평안하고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공동체, 특별히 우리 교회도 그런 사람들이 모일 때 기쁨이 있고 평안한 그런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옛말에 벼슬이 높을수록 뜻은 낮추라라는 우리의 격언이 있습니다. 무르익은 곡식일수록 그 이삭은 고개를 숙이는 것입니다. 빈 쭉정이가 고개를 쳐드는 것이죠. 우리 모두 섬기는 성숙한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미국 해방 이후에 미국 유학생 일 호가 있었습니다. 한 젊은이가 있었는데 미국에서 박사학위 논문을 쓰다가 아침에 조간신문을 봤습니다. 그런데 조국에 전쟁이 터졌다는 신문을 보게 소식을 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논문을 쓰다 말고 교수님을 찾아갑니다. 교수님, 제 조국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젊은이들이 전쟁에서 피 흘려 죽어가고 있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 논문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교수님이 조금만 참지 그래. 몇 달만 있으면 논문이 나올 텐데, 박사가 될 텐데 조금만 참지. 그랬더니 이분이 아닙니다. 학위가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저는 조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고국으로 돌아와 국방부로 달려갑니다. 자원 입대서를 냈는데 나이가 너무 많다고 받아주질 않습니다. 그러자 전쟁터로 뛰어가서 버려진 아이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부모가 죽어버린 고아들을 불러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감자를 삶아 먹으면서 고아원을 만들고 선교사들이 버린 고등학교를 얻어서 학생들을 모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귀한 분이 한국에 들어왔다는 소식을 듣고 숭실대학에서 부총장으로 청빙을 합니다. 그때 이분이 기도하고 결론을 냅니다. 내가 숭실대학교 부총장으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바로 이 자리에서 평생 고무신을 신고 평생 골덴 바지를 입고 평생 고아들을 돌보는 것, 감자를 삶아 먹으며 고아들과 함께하는 것, 시골에서 버려진 아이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공부를 시키는 것, 이것이 내게 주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다 라고. 고향은 무주 구천동이지만 경남 거창에서 고등학교를 설립한 전영창 교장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거창고등학교의 출신들은 사회에 드러나진 않지만 자신이 거창고등학교 나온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드러나지 않지만 사회 곳곳에서 사회를 섬기고 주의 복음으로 이 시대 곳곳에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뿌듯하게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창고등학교에서 가르치는 직업선택 십계명은 참으로 유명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늘날 사람들의 관심사와는 정반대인 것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직업선택 십계명. 월급이 적은 쪽을 택하라. 월급 적은 쪽 가고 싶으십니까? 나를 필요로 하는 곳으로 가라. 승진 기회가 거의 없는 곳을 택하라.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황무지를 택하라. 아무도 가지 않는 곳으로 가라. 장래성이 없다고 여겨지는 곳으로 가라. 사회적 존경을 바랄 수 없는 곳으로 가라. 한 가운데가 아니라 가장자리로 가라. 부모, 아내, 약혼자가 결사 반대하는 곳이면 틀림없다. 의심치 말고 가라. 왕관이 아니라 단두대가 기다리는 곳으로 가라. 아, 어이없죠. 이게 읽으면 헛웃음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으로 교육을 받은 젊은이들이, 학생들이 이 나라 곳곳에서 우리나라를 떠받치는 기둥들이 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낮은 곳, 남들이 가지 않는 곳, 아무도 안아주지 않는 곳, 그곳에서 소금과 빛이 되어서 세상을 섬기고 그들을 구원하는 것, 그것이 거창고등학교 학교의 이념이고 전영창 선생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가르침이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회 각곳 각처에서 이 민족을 섬기며 세상을 섬기는 사람들로 지금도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많이 배웠기 때문에 당장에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내가 땀 흘려 번 내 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필요로 한 곳, 그곳에 나를 내어줄 줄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기독교의 정신인 것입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을 자유롭게 잠을 자고 좋은 옷 입고 맛있는 음식 먹고 취미생활 얼마든지 나를 위해 투자하고 나를 위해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집안을 일을 간단히 정리하고 주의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이웃을 섬기기 위해서 흔쾌히 물질이나 쾌락, 이 쾌락을 뒤로하고 시간을 내어 놓는 것, 이게 바로 성숙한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월간 낮은 울타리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이야기의 주인공은 이행자 집사님이라는 분입니다. 이분은 매주 수요일이면 막내딸을 데리고 노숙자들 또 무의탁 노인들을 찾아가서 이렇게 봉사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이분이 그 자기가 가는 공동체에 한 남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 남자는 자신의 남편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이 남편의 회갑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회갑날에 와서 이 무의탁 노인들과 노숙자들을 대상으로 회갑잔치를 베풀어 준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동안 오 년 동안 차도 없이 항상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점심 식사도 구내식당에서 하면서 생활비를 아껴서 모은 돈 일억 원을 그 복지기관에 흔쾌히 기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이 땅에 살만한 곳이 될 것입니다. 주의 십자가의 복음이 편만하게 펼쳐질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도 이런 분들이 많이 주의 축복을 받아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중에 남보다 부유한 분들이 있습니까? 가난한 사람들을 도우며 하나님의 복을 나눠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몸이 건강하십니까? 그렇다면 몸이 나보다 약한 사람들을 돕고 그들을 섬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섬기는 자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축복하시고 높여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섬김의 본이 되셔서 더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고 하늘나라에 가서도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